원장님, 유튜브 검색하면 어떤 영상은 또 라섹하지 말라 그러고 어떤 영상에서 스마일하지 말라면서 서로 저격하는 듯한 그런 컨텐츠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뭐가 맞는 건가요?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정답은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A라는 안과에서 스마일 하지 마라 라고 하면 그 안과는 라섹을 하라는 안과일 거고, 또 B라는 안과에서는 라섹을 하지 마라 라고 하면 또 스마일을 하는 안과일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분 각각의 개인마다의 조건이 다를 겁니다. 첫 번째는 눈의 상태, 예를 들면 굴절 상태죠. 근시, 난시, 원시 이런 거에 대한 정도가 다를 거고, 두 번째는 굴절 상태를 제가 안경으로 교정하고 렌즈로 교정했을 때의 만족도, 나의 생활 패턴 이런 것들에 대한 각자만의 가치관이 다를 거고요. 그런 것들을 모든 걸 다 판단해서 이제 수술이 필요한지 아니면 어떤 수술을 해야 되는지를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라섹이랑 스마일의 최대 차이점이 뭔가요?
수술하는 방식 자체가 완전 다르죠. 엑시머 레이저라는 레이저는 이렇게 각막 실질에 조사하는 레이저이기 때문에 실질에 조사하기 전에 위에 있는 각막의 상피를 제거하는 이후에 도수를 교정해서 각막의 모양을 얇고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보호렌즈를 끼우는 거죠. 빠르면 이틀, 그리고 길면 한 삼, 사일째 정도 다 회복이 된 이후에 보호렌즈를 제거하면 이제 회복이 되는 게 라섹이고, 스마일은 아예 각막 상피를 터치 없이 각막 실질에 굉장히 빠른 femtosecond이라는 레이저를 조사해서 그 각막의 실질의 조각을 만들어서 그 조각을 분리해서 꺼집어내서 각막의 모양을 좀 얇고 평평하게 만드는 게 스마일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장비가 다르고, 두 번째는 회복 속도가 다르고 통증이 다르고, 그리고 수술할 수 있는 기준 자체가 좀 다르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라섹과 스마일의 장점을 제가 한 가지씩만 정해서 말씀드리면, 라섹은 어쨌든 가장 안전합니다. 각막에 있으면 각막의 위에 표면부터 레이저가 조사가 되기 때문에 각막 아래쪽에 있는 각막을 충분히 많이 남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안정성은 라섹 수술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스마일의 가장 장점은 통증이 적다는 거죠. 왜 라섹처럼 각막 상피를 다 제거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런 아주 미세한 신경의 손상이 생겼을 때 눈이 좀 건조해지고 통증이 유발되는데, 스마일은 각막 상피를 거의 변화 없이 각막 실질에만 레이저를 조사해서 제거하기 때문에 어, 스마일은 보통 한 두 시간이면 조금 시린 느낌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에 가장 통증으로부터 자유롭다라는 게 아마 스마일의 가장 장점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떤 병원에서는 라섹만 된다 그러고 어떤 병원에서는 라섹, 스마일 둘 다 가능하다고 하는 경우는 왜 그런 건가요?
이럴 경우는 환자분들이 좀 헷갈리시게 될 텐데요. 이때 결정하는 방법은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환자분이 스마일을 원하는데 병원에서 라섹을 권하는 경우는 거의 병원 말이 맞을 확률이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첫 번째는 각막의 두께가 조금 애매할 경우, 두 번째는 각막의 대칭성이 조금 떨어지고 각막 구조가 조금 약하다고 판단할 경우에는 아무래도 스마일보다는 라섹이 조금 더 안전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아마 병원 말대로 라섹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환자분이 라섹을 원하는데 병원이 스마일 경우에는 좀 다릅니다. 자, 일단은 환자분이 라섹을 원하는 경우는 이럴 경우입니다. 첫 번째는 좀 비용적으로 스마일이 워낙에 고가기 때문에 아마 경제적인 합리성을 생각하는 게 라섹일 거고, 또 환자분들은 라섹이 가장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나는 아픈 것도 좀 잘 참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가치를 충분히 가지고 있는데 병원에서 어떻게 보면 비싼 수술을 권하는 의미일 수도 있긴 하겠죠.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본인만의 주관을 가지고 라섹을 조금 더 의견을 얘기하는 것도, 그래 얘기했을 때 병원에서 어 그러면 라섹하자라고 하면 라섹이 맞았을 확률이 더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실질적으로 환자분의 라섹을 원하고 환자분이 생각하는 니즈와 경제적인 이윤을 뺐을 때 병원에서 생각하는 게 라섹이 조금 더 안전하다고 하면 저희 병원은 대부분 다 라섹을 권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가 라섹을 원하고 병원에서 스마일 원할 때는 왜 꼭 스마일을 해야만 되는 이유가 따로 특별히 있지 않을 경우에는 라섹을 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난시가 많은 분들은 스마일 수술 후에 난시가 남는 경우가 옛날부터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난시가 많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라식이나 라섹을 권하는 병원도 많았는데, 최근에는 이 스마일도 굉장히 좋은 난시 교정의 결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저희 병원에서는 오 디옵터가 넘는 초고도 난시 있는 분들도 난시가 거의 남지 않고 잘 교정되는 결과들이 많기 때문에 난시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스마일을 포기하고 라섹을 하는 거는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안정성이 가장 좋은데 또 라섹하기 너무 아파 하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또 애매한데도 스마일을 하는 분이 있긴 하거든요. 그럴 때는 통증을 빨리 회복하는 two-day 라섹 중에서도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 스피드업이죠. two-day 라섹 스피드업을 통해서 저희가 보통 아무리 도수가 많아도 사십팔 시간 이내에 거의 다 회복이 되거든요. 그래서 렌즈도 빨리 보호 렌즈 제거할 수 있고, 또 통증에 대한 역치도 굉장히 낮고 회복 속도를 두 배 이상 빠르게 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 가지 이런 환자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중요한 옵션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원장님 만약에 라섹 했던 때로 다시 돌아가면 어떤 거 선택하실 것 같아요?
제가 수술한 게 십이 년 전에 이제 올레이저 라섹을 받았었는데 저는 뭐 지금 굉장히 만족합니다. 제가 했던 병원도 굉장히 이제 수술을 잘하는 병원이었고 뭐 빛번짐도 별로 없고 건조증 별로 없이 잘 하고 있는데 그때 정말 아팠습니다.
강남에서 수술하고 경기도 연천까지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아 아파가지고 눈물도 나고 진짜 지하철 한 정거장 가는데도 좀 힘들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제 눈을 보면 저는 이제 근시가 적당히 있었고 난시가 많지 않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알러지가 좀 있어서 굉장히 좀 건조한 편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돌아간다면 또 아픈 거 제가 잘 못 참거든요. 저는 무조건 스마일 했을 것 같아요. 스마일 했다면 저는 거의 한 두 시간 정도면 약간 시린 느낌도 없어질 거고, 그리고 조금 더 빨리 편안하게 좀 잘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제가 십이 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저는 스마일을 할 것 같은데, 글쎄, 근데 스마일은 또 실은 워낙에 수술하는 선생님의 손기술이 중요하니까 내가 믿을 수 있는 그런 선생님을 잘 찾아가서 안전하게 검사받고, 그리고 아프지 않게 해달라고 좀 이렇게 부탁을 드리면서 아마 스마일 진행하면 아마 통증도 덜하고 또 건조함도 덜하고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서 저는 스마일을 할 것 같아요.